그래서 또 그게 또 학업에 영향을 주고.
그럼요.
네, 이게 저는 초등학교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정말 생각하지 못했던, 예, 그런 포인트네요.
네네네. 중등도 가야 되지 않나요, 근데?
어, 그럼요.
그쵸. 네, 중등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은,
중등대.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영어하모르타 릴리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요, 외고에 재직하고 그리고 공부법에 대한, 어, 글을 쓰시는 우리 신영환 작가님을 모셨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네. 우리 오늘은요, 우리 작가님과 함께, 어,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고, 첫 번째, 어, 바로 들어갈게요.
네.
<laughs> 네, 우리 고등학교에 이제 재직을 하고 계시잖아요. 우리 아이들과 상담을 많이 하는데, 특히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굉장히 이제 아이들이 열심히 공부를 하던 친구들이 고등학교 때 이렇게 무기력을 경험하는 경우가 이렇게 좀, 예, 있다라고 들었어요.
네. 음, 네. 그쵸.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난 걸까요? <laughs> 네.
아, 이게 진짜 너무 어떻게 보면은 고등학교 때 많이 무너지는 아이들이 있어요, 실제로.
음.
그러니까 저는 특목고에 있으니까 더 이게 확연하게 드러나는 게 중학교 때까지 공부를 정말 잘했던 친구들인데 고등학교 때 와서 성적이 어쨌든, 그러니까 중간을 생각해 보시면 돼요.
음. 네. 음.
중간이 오 등급이거든요. 네, 한 이백 명이라고 그냥 적, 적게 잡아서 그중에 중간 오 등급을 하면 백 등이 되는 거잖아요.
아, 네네. 네네. 네네.
근데 중학교 때까지는 자기가 열심히 공부를 했으니까 일 등, 이 등 막 이랬다가 갑자기 중간을 하게 되고, 요런 거에 대한 약간 뭔가 그런 충격이 있는 것 같은데 이 충격이 왜 있느냐를 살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쵸, 그쵸. 음. 아, 네네.
그쵸. 일단은 학교에 왔더니 어떻습니까? 이 학교가 배울 게 엄청 많아져요. <laughs> 초등학교 때는 막 우리 신나게 막 놀면서 배우고 중학교 때는 조금 이제 뭐 시험에 보기도 하지만 그래도 성적이 막 크게 안 들어가고, 네.
음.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고등학교 때 왔을 때는 이제 입시가 바로 직결되면서 시험도 바로 보면서 공부량도 갑자기 엄청 늘어나서 결국은 이제 아이들이 충격을 받는 거죠.
음.
왜 이렇게 할 게 많아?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결국 시간 관리가 안 되고, 네, 시간 관리가 안 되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아이들이 막 이거 하다가 저거 하다가 성적이 안 나오니까 아까 말했던 성적이 안 나옴으로 인해서 아이가 실망을 하고, 또 노력을 해봤는데 또 안 되니까 또, 또 실망을 하고, 그러니까 당연히 공부를 하고 싶지 않겠죠.
아, 맞아요. 음. 음. 아.
그래서 무기력이 쫙 이어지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 그러셨구나.
네. <laughs>
아, 우리 초등학교에서 이제 아이들이 중학교로 가고 우리 고등학교, 특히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로 갈 때 본격적으로 이제 입시가 시작이 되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저도 이제 아이들 초중고 아이들 다 보는데 표정이 점점 어두워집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그래서 굉장히 또 잘하는 친구는 잘하는 대로 굉장히 불안해하고 또, 어, 학습이 좀 어려운 친구들은 또 좌절하고 이런 여러 가지 그런 부정적인 감정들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 친구들이 초등학교 때부터 어, 고등학교 아니면 그 이후까지도 좀 꿋꿋하게 예, 이렇게 좀, 어, 잘 이겨내갈 수 있는지, 예, 우리 또 선생님 책에서, 어, 소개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또, 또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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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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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실 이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무너진다고 했는데 그 무너진다는 이유가 다 뭐 아까 얘기한 뭐 시간 관리 문제도 있었고 성적이 안 되는 문제도 있었고 다양한 이유가 있다는 걸 좀 인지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단순하게 성적이 안 나와서 무너진다? 이게 아니라 실제 보면은 이제 우리가 초등학교, 중학교를 지금 타깃으로 하는 거니까 얘기를 해보면은 초등학교 때 진짜 우리가 필요한 게 뭘까요?
아, 네네. 초등학교 때?
네. 성적일까요? 제가 질문 해볼게요.
아니요.
아니죠.
네.
근데 많은 부모님들은 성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 대학 잘 가야 되니까 지금부터 공부 문제 풀어야 되고, 학원 다녀야 되고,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실제 고등학교에 올라온 친구들 중에는 그런 것도 이제 인지 능력 발달이라고 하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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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비인지 능력을 초등학교 때는 관여를 하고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음,
쉽게 얘기하면 뭐 감정, 그다음 다양한 실제 경험들, 이런 것들이 있어야 고등학교 때 왔을 때 이런 친구들이 감정적으로 안정이 되니까 막 스트레스를 받아도 공부를 하다가 뭔가 생- 일이 생겨도 문제 해결을 하고 또 문제가 생겨도 회복성이 있어서 뭐 우리 탄력 회복성이라 그러죠.
네네. 음. 아, 그죠.
네. 회복 탄력성.
맞아요.
네.
회복 탄력성.
그게 있기 때문에 애들이 극복을 하는데 이제 많은 아이들이 공부만 한 아이들은 스트레스만 계속 쌓아온 거예요.
네.
그동안 계속 초등학교 때 스트레스, 중학교 때 스트레스, 근데 고등학교 때 오니까 이 스트레스가 뭐 거의 진짜 이게 어마어마하대요.
아,
뭐 십 중에 구 정도가 된대요, 진짜.
음, 그럼요.
네.
네네.
그래서 이 아이들이 이제 무너지는 거죠. 그거로 인해서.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 할 거 뭐냐?
아, 네.
뭘까요? 당연히 비인지 능력 발달을 위해서 조금 우리가 감정을 잘 보듬어주고 공부에 흥미를 갖게 하고 호기심 갖게 하고 재미있게 뭔가를 하게끔 만들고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아,
저는 초등학교 때. 네.
그렇구나.
네.
조금만 더 구체적인 예를.
중학교로 넘어가겠죠. 아, 예를, 예를 들어보면은, 어, 저도 아직 자녀가 초등학교는 안, 안 갔지만, 그래도 이제 아이들이 초등학교를 이제 들어가게 된다면, 저도 지금 노력하고 있는 건 저는 지금 아무것도 안 해요, 지금 사실은.
네, 네. <laughs> 음. 아, 정말요?
네, 뭐 사교육을 특별히 하지 않아요.
어, 네네.
뭐 학습기 하나 정도 이렇게 하는데, 근데 그건 뭐 별거 아니고 그냥 영상만 보고, 어, 지금 여섯 살, 네 살 됐습니다.
몇 살이죠?
네, 아, 너무 힘듭니다.
어, 네네네. 여섯 살, 네 살. <laughs>
<laughs> 말을 이렇게 안 듣는지. 하지만 괜찮아요. 그래도 건강하고, 네, 인성적으로 일단 좀 약간 감정적으로 좀 보듬어 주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응, 그럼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까지가 이거 같은데, 아이들이 엄마 아빠랑 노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고, 그러니까 감정이 결국은 이제 안정이고, 누군가 옆에 있으니까 안정이 되는 거고, 그리고 상호작용을 통해서 뭔가 자기가 뭐 이렇게 좀 뭐라고 할까, 공부도 중요하지만 좀 배워나가는 거죠, 관계에 대해서.
음, 아, 음, 그쵸, 그쵸. 음,
근데 이게 고등학교 때 갔을 때는 이게 할 시간이 없어요, 따로. 그러니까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와서 스트레스 받으면 무너지고, 의지할 데가 없으니까 무너지고, 또 친구 관계 맺어야 되는데 잘 안 되니까 뭐 싸우든 감정이 상하든 그래서 또 그게 또 학업에 영향을 주고.
아, 아, 그럼요.
네, 이게 저는 초등학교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정말 생각하지 못했던, 예, 그런 포인트네요.
네네네. 중등도 가야 되지 않나요, 근데?
어, 그럼요.
그쵸. 네, 중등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은, 중학교 때는 딴 게 아니라 공부 습관을 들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중등, 네. 네. 아, 공부 습관.
네, 초등은 마음 감정적으로 안정화시키고 공부에 흥미를 갖는 시기.
음,
근데 중등에 가서는 이제 조금씩 공부, 엉덩이 붙이고 이제 약간 그런 힘.
혹은 이제 뭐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중학교 때까지는 이제 고등학교 때 필요한 게 문해력이거든요. 아까 무너진 이유 중에 하나가 문해력, 요새 핫하죠, 이슈.
아.
네, 근데 그 문해력이 부족한 친구들이 결국은 무너지는 게 글을 읽고 이해하는 능력이 부족하니까 많은 양을 해야 되는데 속도가 느린 거잖아요.
맞아요. 네. 음.
이해도 안 되고 어렵고.
음. 맞아요. 네네.
그러니까 무너지죠. 그래서 저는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그리고 이제 중학교 때까지는 독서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고, 근데 초등학교 십 세 이전도 해야 돼요.
예. 아.
근데 여기는 부모님이 주로 해주, 해주셔야 되죠.
예, 예.
많이 읽어주시거나 아니면 같이 대화하면서 이렇게 같이 그림책을 보거나 아니면 뭐, 네, 글밥을 늘려가면서 해야 되는데, 그 결국은 이제 중학교 때까지 저는 이제 공부 습관과 문해력을 좀 이렇게 임계점을 넘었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예. 음, 예. 네. 아, 그렇구나.
네.
네.
또 구체적인 예시가 필요한가요?
아, 아니요. <laughs> 초등학교 때는 정서적인 안정, 그리고 다양한 경험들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이제 중학교 때는 엉덩이 붙이고, 예, 공부 습관, 문해력 키우는 기초를 다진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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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고 문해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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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우리 선생님, 우리 작가님 유튜브 채널에 그 진로를 찾아서라는 코너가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예, 저 정말 재밌게 보고 있거든요.
음, 음, 네.
굉장히 훌륭한 멘토들과 인터뷰를 진행하고 계시니까 꼭 한번 <laughs> 보셨으면 좋겠고, 네, 우리 그 고교학점제가 계속 다가오면서 진로 방향을 좀 고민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훨씬 더 중요해지고 그 시기도 되게 빨라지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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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음, 음, 맞아요. 네.
음, 그래서 혹시 우리 진로를 좀 고민하거나 하실 때 좀 도움이 될 만한 조언.
음, 네. 일단 이거 너무 좋은 질문인 게 저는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생각을 해요.
네.
대학을 잘 가야 된다.
음.
근데 저는 약간 개념 바꿨으면 좋겠어요. 대학을 잘 가는 게 아니라 대학은 과정이다. 내가 진짜 진로, 내 꿈을 향해 가는 과정이다. 이게 일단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일단 좀 쉬워져요. 그다음부터는.
아, 네네네.
왜냐면 뭐 대학을 좀 잘 못 가더라도 내가 가는 과정 중에 일부를 하고 있는 거니까 문제가 없는 건데, 대학을 목표로 잡는 순간 대학이 안 되면은 무너지고, 잘 돼도 거기서 끝나버리니까 다음 꿈이 없어지고.
음. 맞아요. 맞아요.
실제 아까 그 말했던, 네, 진로를
저도 그랬어요. <laughs> 네, 네.
<laughs> 그러셨구나. 네. 잘하셨군요, 공부를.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네.
네.
아무튼 그래서 실제 서울대생이 한 얘기인데 자기는 고등학교 때 공부만 했대요.
네. 아, 네네.
대학을 가려고.
아.
근데 막상 가보니까 자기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런 케이스를 볼 때 뭘 할지 먼저 약간 좀 고민 많이 해보면 좋은데, 이러기 위해서는 제가 좀 약간 팁을 많이 드리는 건데, 뭐 다른 영상도 많이 나왔을 거지만 한번 중복되지만 얘기해 볼게요.
음. 아. 음. 네네.
일단은 꿈이라는 거는, 네, 그 꿈이라는 것은, 진로라는 것은 저희가 명사형이 아니고 동사형으로 가야 돼요. 네, 이게 무슨 얘기냐?
동사요. 네.
나는 의사가 될 거야, 변호사가 될 거야, 교사가 될 거야, 뭐 대기업 다닐 거야, 취직할 거야.
음.
이건 지금 뭔가 대기업, 변호사, 교사, 의사, 명사로 끝났죠.
음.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면은 대학 잘 가고 취업하고 나면 인생이 끝나버려요.
아, 네, 맞아요.
맞죠? <laughs> 진로가 끝나버리는 거예요.
네.
근데 이러면 안 되는 것 같고, 네, 진로는 진짜 자기가 뭘 하고 싶은지 그 행동, 동사형이 돼야 돼요.
왜냐면 잘 보세요. 전 교사가 됐는데 이유가 뭐냐면 저는 이제 스무 살 때 두 번의 실패를 겪고 나서 그러니까 입시로 인해서 그때 생각했던 게 저는 교사가 될 거야라고 처음에 생각을 했지만 뭐 책을 읽고 하면서 생각, 생각한 게 결국은 아, 내가 교사가 되어서 이런 약간 입시로 힘들어하는 아이들, 공부 때문에 힘들어하는 아이들, 스트레스 받는 아이들, 또 우리 청소년들도 약간 높은 게 있잖아요.
음. 음. 음.
왜 자살률이라고 해서 네, 그게 다 학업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실제 보니까. 근데 이런 아이들이 좀 발생하지 않도록 도와주고 싶다.
음.
그러니까 저는 키워드가 도와주고 싶다가 되었어요.
아.
도와주고 싶다. 그러니까 저는 무한으로 할 수 있어요. 직업이 중요하지 않아요. 교사이기도 하지만 지금 작가가 된 이유도 도와주고 싶으니까 글을 쓰고 유튜브에서 영상을 찍고 누군가 그걸 보고 읽고 도움을 받고.
네네. 아, 그럼요.
어떨까요? 저는 이제 팔십 세, 백 세가 되더라도 <laughs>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으니까 꿈이 끝나지 않죠.
아.
근데 아까 말한 교사가 될 거야. 그럼 학교 교사가 되고 나서 뭐, 그다음 모르겠어요. <laughs> 어떻게 될지.
그쵸.
네.
예.
물론 뭐 거기 또 의미가 있겠지만, 네.
그럼요.
그래서 이렇게 명사형을 동사형으로 바꾸는 걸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꿈을 정할 때 도와주고 싶다라는 개념을 생각하면 또 도움이 되겠네요.
네. 음. 그쵸. 아니면 뭐 이제 아픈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다 될 수 있는 구체적으로 가면은, 아니면 뭔가 사회에 나는 정의를 실현하고 싶다.
음. 그쵸, 그쵸.
이러면 또 뭔가 또 더 좋은 일들 여러 가지 할 수 있겠죠.
아.
네. 이런 동사형. 근데 플러스로 뭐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해도 될까요?
네네. 어, 그럼요. 네.
<laughs> 아, 너무 저만 얘기하는 것 같아가지고 맨날 제가 진행만 하다가 이렇게 <laughs> 어, 말을 많이 하니까 어, 일단 딴 게 아니라 저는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중요한 건데 음.
<laughs> 어, 아닙니다. 네네네. <laughs> 네네. 어. 네네. 예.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이 다 과정이에요. 언젠가는 이어질 다 과정이에요. 스티브 잡스의 유명한 그 명언이 있죠. Connecting the dots라고 해서 점은 다 연결된다고. 실제 뭐 저는 경험해 보니까 과거 했던 모든 행동들이 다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점이 선이 되고 선이 결국은 지금 저라는 신영환이라는 모양을 만들어낸 것 같아요.
네.
근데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학부모님도 마찬가지로 우리 자녀를 교육할 때 아이들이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다 언젠가 다 연결된다.
네.
진짜 걱정하지 마시라.
아.
이것만 기억하시면은 진로가 안정해지더라도 고등학교 때 진로가 안정해졌더라도 방향성을 가지고 가다 보면은 나중에 결국은 뭔가 만들어져요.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아.
이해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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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 아, 진짜 공감 가네요.
그쵸. 네.
예.
그래서 꼭, 네, 지금 하는 거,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하는 모든 것들은 백 퍼센트 이상의 투자고 결과물 나오는 거다. 왜냐면 이건 손실이 없어요.
아.
하면 할수록 다 쌓이니까.
그럼요. 예, 어떻게든 연결이 된다.
네, 이렇게 마지막으로, 네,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예, 제가 이렇게 재밌게 읽었던 <laughs> 공부하느라 오늘도 수고했어.
<laughs> 네.
어, 아닙니다.
어.
제가 잘 잘못 얘기했네요.
<laughs> 많이 헷갈려 하세요. 네네.
공부하느라 수고했어.
수고했어.
오늘도.
오늘도.
그렇죠.
네.
네, 여기에, 어, 많이 나와 있는, 어, 내용도 한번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음.
우리 그럼 계속해서 이 부에서는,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 그 공부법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